아, 소전 좀 그런데. 야, 재워봐. 아, 힐 좀요. 컷. 뭐야, 이 새끼. 아니, 어떻게 저렇게 날래게 다니지? 아, 까비. 그래, 이렇게 좀 힐을 해줘야지. 탱커가 이렇게 쳐맞고 이렇게 하면은 힐을 해줄 생각을 해야지. 그래, 이거야. 킵 고잉해. 그렇게 해. 딜러들아. 아니, 탱딜러들아. 아, 떨리네. 아, 잠깐만. 뭔가 속이 꽉 찬 그런 느낌? 속이 꽉 찬 남자 99.9. 와! 레전드! 아나 죽였어? 어떡할 건데? 아! 다다다다다다다다다. 우후, 올라가고요. 골판지로 존나 패 그냥. 내 거야. 오케이. 아, 가위바위보 하지마 미친놈아. 그런가? 지금 서포트 어차피 서포트 리셋이라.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디. 토로로로로. 아! 어때요 골판지 소리? 속이 꽉 찬 디바 방벽이.
엉덩이 하나. 한번 다 찾고. 안 죽었다고? 촉촉촉촉. 뚜루리라리 뚜루리라리. 잠깐 특전. 구다다디다디다디다디다디다디다디다. 못 비볐어. 수고해. 앞에 내가 틀어 막았어. 그냥 내 몸 한 번 받쳐, 메카 한 번 받쳐서 틀어 막아버렸어. 일로 와, 이 새끼야. 아우, 거리가. 착. 오케이. 우리 애들 힐 개지린다. 힐러들. 일로 와, 이 새끼야. 일로 오지 마, 이 새끼야. 일로 와, 이 새끼야. 어? 큐. 뭐고 이거? 계속 뒤로 가세요. 와, 일로 오라고, 이 새끼야. 따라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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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라리 띠. 아. 오케이, 서로 못 맞춤. 지금이야! 아, 존나 까비. 지금이야! 그래! 그래, 한 번쯤은 걸려야지. 지금이야! <laughs> 지금이야! 지금이야! 지금이야!
바로 지금! 오, 케어 맛있다. 이거거든. 오늘 힐러들 맛있는데? 스트리머들만 스트리머 할 수 있을걸? 난 안 돼. 아마 뭔가 그거 한 스트리머들만 되는 거 아니야? 몰라요, 사실. 근데 저거 익명닉은 아니고 진짜 스트리머 닉임. 힐 꽂았는데. 아이고.
아, 나 힐 밴 없어요.
오케이, 나이스. 저기 힐 밴. 야야, 그거, 야, 다 붙이고 나한테 붙으면 어떡해, 이씨. 아이, 미친놈이 그걸 다 붙이고 나한테 붙어! 미친놈아! 에코! 에코 끈끈이! 끈이 붙이고 가까이 오지 마, 이씨. 돌았나! 야, 재욱이는 건들지 마. 깨우지 마. 야, 이 미친 누가 깨웠어, 씨발. 좆될 뻔했다. 에코 개피. 나이스. 둔피 뽕 줘야겠다. 지금 안 줘도 되겠다.
아껴야 돼. 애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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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쉬.
안 돼! 아이고, 나이스. 아, 나이스, 나이스 자살.
자살.
나이스 살자. 이거는 줘야겠다.
애쉬 one.
오케이. 나이스. 아, 뒤에 밥. 에이, 미친. 아니, 밥이 언제 사라져? 왜 이렇게 길게 있는 거야?
뭐야? 죽었어요?
네. <laughs> 아니, 밥이 씨발, 너 버프를 먹었나? 왜 이렇게 오래 있노, 사람이. 진짜 존나 지른 밥이네.
금피 잡았다. 이게 불이 있다. 상대 솜브라 나왔어요.
오케이. 이 밑에 있어. 여기 밑에 있던 거라.
솜브라.
나 장전? 아이고. 오케이.
이게 솜브라 있을 때.
손가락 개피기나.
솜브라 one. 자살.
나한테 온다.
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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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리.
채웠다! 이 새끼 채웠다, 얌.
나와봐 나와봐. 나 이리 와봐.
나이스. 라.
금피 다요 님들 그 금피.
오케이, 잘 가고. 뭐 힐 밴 여기
트레 반.
뭐 변신했다. 힐 밴.
네, 아나요. 자리에 좀 쉬면서 할게요.
살아.
어이, 감사합니다.
여기 트레 힐 밴.
아나 원, 아나 짤. 아, 추월 있다.
에, 나 죽었다. 안녕히 계시고. 나이스 초월. 우리 원일이고. 화이팅!
아, 레디.
화이팅! 힘내라 힘!
아나 없다, 우리. 그래, 원. 역행 빠졌어.
할 수 있어!
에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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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코 뒤에.
할 수 있어!
우리 궁 찬다. 밥 써야 돼.
오케이.
야, 저거 누구야? 준호? 프리 원, 프리.
괜찮?
프리 원.
오케이.
기잘.
Nice!
이겼다, 이거.
Nice! Good, good.
뭐 없어서 하는 말이지만 솔직히 제 버스 탔다.
팀보이 없다고 스트리머가 그런 말을 하다니. 실격이구만. <laughs> 아니 근데 스트리머는 이거 어떻게 하는 거예요?
제가 좀 음지여가지고. 아, 그거 그냥 닉네임을 스트리머로 지으면 돼요.
진짜 그렇게 하는 거임?
그거 설정에 있을 텐데.
난 없지.
아, 블락 쳤다. 미안.
진짠가? <laughs> 아 어차피 스머닉 안 할 거긴 한데 궁금해서 나도 해보고 싶어가지고 한 번 정도는. 에코 개피? 까빙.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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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둔배 원 둔피.
둠피 재우고 heal ban. Nice.
나이스.
깔끔. Nice nice. 휴. Good good.
저희 더 이상 힐 안 돼요?
아니 근데
아나님 나 가져야 될 것 같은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지금 달려가는 중.
야, 나와봐. 아이씨야, 너도 가. 나 혼자 밟으면 돼. 너무 조신한 거 아니야?
Good good. 아.
더 이상 힐 못 줘요.
오케이 오케이. 알아서 먹겠음. 예. 둠피 힐 밴. 오.
깜둥피 잡아봐요.
아우.
어?
아, 나 살려고 쓴 거야. 나 살려고.
아.
나 살려고. 내 살용임, 내 살용. 나 살뽕.
준호 원, 준호, 준호.
와, 예.
준비 원. 나 죽었다.
아이, 미친 에코.
야, 에코 원.
아! 그런 거구나.
메이 원. 시프트 빠졌다.
오하이.
우리 탱커 죽었어.
아.
메이 원.
아이고.
아, 이런 거, 애쉬가 좀 때려줘야 되는데, 결정타를. 아.
아, 에바. 어, 뭐야.
어?
엥?
끝났네?
GG.
뭐야.
수고요. 아, 궁금하네. 어떻게 한 거지, 진짜로. 아, 님들 hi. 팀보 하시나요?
아요.
하용. 저희 한조 있음. 아이고.
누가 말하는 거지? 빡힐 중. 둔피 빡힐 중. 여기 오른쪽에 솔저, 오른쪽 위에. 자리야 heal ban.
오! 여기 쓸져 있는 것 같아.
Nice.
나이스.
그니까 배그, 여러분 다 배그 할 때는 그런 사람 없죠, 그쵸?
여기 쓸죠?
그러니까 이게 인싸들이 많아서 그래. 좀 사회생활을 하는 정상인, 그러니까 정상인이라기보다는 사회생활을 하는 사람이라서 그래. 오버워치 하는 애들은 사회생활도 안 하는 진짜 지그들끼리 쓰레기들끼리 몰려다니는 약간 쓰레기통이라서 병신들밖에 없는 거고, 배그는 사회인들끼리 뭉쳐서 하니까 사회적인 통용적인 매너가 지켜지는 거예요. 여기는 사회인들이 없는 병신들 뿐이라서 병신들 사이에 룰을 따르니까 이렇게 되는 거고. 저게 솔저. 아이고, 나 나도 없어.
오!
어우.
못해!
끄아! 디바 반피. 이쪽에 솔저.
났는데?
여기 뒤쪽에 솔저.
쓸죠?
여기 아나? 브리 heal ban.
여기 쓸죠?
Nice. 아나 재웠고. 아나 개피해. 나이스. 젠야타 힐이 안 돼요. 이제 돼요. Good. 맞으면 대머리. 아, 괜찮아. 둔피는 원래 대머리야.
어? 원래 대머리긴 해.
죽어야 돼. 젠야타가 안 죽은 게 이상한 거긴 해.
어, 맞아, 맞아.
<laughs> 이제 퍽 고르는 속도 이제 아나는 익숙한, 아나는 고르는 게 하나밖에 없어서. 재우고 heal ban. 뽕. 나이스. 나 장전. Heal ban.
어! 나이스!
Nice. Good. 솔직히 다 하는 거 따라가야지. 모든 사람 다 퍽이라 부르더라. 나는 그거 데바데 하는 사람들만 그런 줄 알았는데 그냥 다 퍽이라 하더라고요. 외국인도 그렇고.
아, 잠깐만, 나 살려줘! 오!
나이스. 디바 개피. 까비.
오케이. 직접 뺐어, 직접 뺐어.
솔저 컷.
진짜야. 좋아, 밀어. 아니, 직접 왜 들어가지고.
야, 브리, 야, 저, heal ban, heal ban 못함. 괜찮아, 야타야. 내가 널 봐주고 있어. 걱정하지 마. 넌 살 수 있어. 트레 힐했어.
어, 빨리.
나이스 초월.
오! 좋은데?
Heal ban, heal ban.
좋은데?
디바 heal ban, 디바 heal ban. 나 장전해야 돼.
솔저 보는 중.
디바 재워, 디바 재워.
Heal ban, heal ban! 괜찮아! 가자! 루시우 켜낭! Nice!
그랬어.
Good. 그거야.
아이고.
그런 거야, 그거야. 트레님 방송하냐는데요?
당신한테 하신 것 같은데요?
응? 아닌데, 아닐 텐데?
어?
저 너무 평범한데?
아닌데? 나도 아닐 텐데? 맞잖아.
<laughs>
사람 심리가 그래, 사람 심리가.
똑똑하네. <laughs>
이거 맞았고.
솜브라 개피긴 한데. 아, 까비. 도망갔다. Nice.
나이스. 모이라.
Nice.
뒤에 솜브라, 뒤에 솜브라.
오케이, 오케이. 까비.
아까
나이스. 오, 야타.
그거 죽이지 말죠.
그래.
바로 죽여버리고.
나는 그래라고 했는데. <laughs> 이제 이거는 이제 정상인 팟. 준비 잔다. 어, 좆됐다, 이거 많이. 잠깐, 깨우지 마, 깨우지 말아줘, 깨우지 말아줘.
하면 안 돼.
고마워. 나 장전, 나 장전. 나이스.
오케이.
아, 야타 잘한다. 확실히 금마의 손풀기는 다르구만. 지리네. 어, 쟤네 포기했다. 얘들아, 살살 했어야지.
얘 다 멈췄는데?
특전 찍고 있는 거 아니야? <laughs> 다 특전 구경 중인 거 아니야?
싸우고 있다, 싸우고 있다. 어.
안 돼. 고생했어, 고생했어.
했어요.
저기는 팀부 분위기 족같을 듯. 아니, 2층 그냥 우리 버려요? 오케이. 참고하고. 오케이. 띠로리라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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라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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 해봐. 오케이, 도망가라. 오케이. 아니, 아나야, 나를 봐줘야지? 아니, 씨발, 그 숨어서 너를 그게 볼 게 아니라, 아니, 다인큐들이랑 하기 힘들다. 오케이, 1kill 딜러 확인했다. 맞죠? 그냥 돌리지 말고 방종을 했어야 했는데 실수로 돌려버려가지고. 시간 확인을 못해서. 망구리님 감사합니다. 쟤들 건 존나 쌓이는데 누가 저렇게 쳐주는 거냐? 아이고. 촥. 밥이 씨발 맨날 있어. 오케이, 3kill 딜러 지렸다. 아니, 3kill 딜러 지렸다. 고맙다. 덕분에 못 올라가겠어. 솔저로 바꾸니 좀 많이 진한 것 같은데 특전 한 개 확인했다. 피아노를 쳐? 이씨, 예이씨, 개새끼야, 죽어라, 사라져버려, 없어져버려. 에이씨, 에이씨, 예이, 야이씨, 야이, 야이씨, 나오지마, 나가지마, 나가지마, 이씨. 나도 안 나, 내가 안 나가, 이씨. 나가지마, 나가지마. 아, 분노 조절 못했다. 일로 와! 저거 힐 밴 쳐 넣든가 깨줄 테니까. 얘, 우리 팀 힐러 하나 뭐지? 아, 키리코 야타야? 미친. 나는 모르겠고 그냥 자리야 무조건 방벽 다 부셔버릴 테니까 그렇게 알으라고. 아, 까비. 일로 와!
일로 와, 이 새끼야! 1. 일로 와, 이 새끼! 어? 아니, 미쳤냐, 너? 너 미쳤냐고. 너 미쳤냐고. 돌았냐고. 바로 지금 까비요. <laughs> 일로 와. 아, 씨발. 끌고 와서? 오케이. 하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아따마야. 오케이, 그 와중에 4kill. 진짜 개레전드 게임. 일로 와, 이 새끼야. 니가 왜 끌리지? 나이스. 웃기냐 펌프. 존나 벌어라. 일로 와, 이 새끼야. 빡, 빡, 빡. 오케이. 이동 속도 내 이동 속도지 뭐. 착! 일로 와, 이 새끼야. 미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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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끼야. 나이스, 죽어라. 오케이. 요. 척 뒤져. 일로 와, 이 새끼야. 뒤지라고. 뒤지기 싫으면. 일로 와, 이 새끼야. 뭐 이 새끼야. 꺼져. 다음. 아, 속이 다 시원하다. 속이 다 시원하네. 이거야. 4kill에서 드디어 12kill이 되고 8kill을 하였구나. 잘했다. 계속 끌면 어떡할 건데? 네가 아무리 단단하고 아무리 탱탱하고 아무리 빡치는 걸 해봤자 계속 끌면 우짤 거냐고. 내가 죽든 네가 죽든 둘 중에 하나를 해. 다 뒤져라! 일로 와! 야, 이게 안 끌렸네?
뚜루루루루. 이게 안 끌렸네? 왜 안 끌렸지? 탁. 끌어서 장전하고. 일로 와, 이 새끼야! 니가 톡. 아, 이게 왜 안 끌렸지? 오케이. 뭐 어떡하라고. 패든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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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든가. 탱탱하긴 해. 아, 죽이긴 탱탱하긴 해. 이게 왕년에 호그를 했던 사람의 호그다 이 말이야. 옛날에 오버워치 1 시절에 점수제로 할 때 59점 막 이딴 식으로 할 때 그때 호그를 했었던 나의 야야. 해봐! 쳐봐! 쳐보라고! 해봐! 네가 하고 싶은 거 해봐! 어디 한번 할 수 있으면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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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수 있으면 해보라고! 까비. 어, 괜찮아. 까비요. 2, 1. 어, 이게 안 끌려? 끌어 잠금해줘. 어떡할 건데. 일로 해봐! 해봐! 애매하긴 해! 애매하긴 해! 죽을래 말래? 죽일래 말래? 31kill 뭐 요 정도. 나이스. 뭐야, 누구세요?